일 차성 두통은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네 가지 타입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교육적인 목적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통증 조절을 위해서 알아야 될 내용들을 확인하는 목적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최신 지견에 대해서 이게 어떤 게 업데이트가 됐고 새로운 게 뭐가 나오고 이런 거를 보기 위해서 저널 리뷰를 좀 계속 꾸준히 하고 있는 편입니다.
네, 어서 오세요. 엑스레이 찍었을 때 보면 디스크가 좀 있긴 한데 이 위쪽 뼈는 괜찮은데 말이죠.
근데 이제 또 어떤 때는 이렇게, 이렇게 열, 예, 어지럼도, 어지럼도 있어요.
어지러워요? 통증이란 건 감각만 있는 게 아니라 정서적인 불유쾌함이 동반돼야 되지, 그게 통증이거든요. 통증 치료 자체 때문에도 뭐 그렇지만은 굉장히 정서적인 요소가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들하고 협진도 같이 하고 있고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이거 주세요. 아버님 좀 어떠셨어요? 환자분의 어떤 일관적인 패턴을 보고, 아, 이 환자분은 어떤 치료를 좀 더 해드려야 되겠구나, 아니면 아, 약물 용량을 좀 줄여도 되겠구나, 아니면 아, 이제는 약이나 다른 치료 없이 그냥 잘 관리만 하시면 되겠구나, 이런 걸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제가 진통제는 조금 조절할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그때 하시고 나서 힘이 빠지거나 그런 게 없었으니까 여기다가 제가 한번 오늘 더 치료를 하고 볼 거고요. 이제 암 환자시고 통증 조절이랑 증상 조절만 하면서 지내실 분이어서 사실 이제 어제 밤 사이에도 조금 상태가 많이 안 좋아지셔가지고 시술을 할지 말지를 이제 고민을 했는데 주치의 선생님하고 상의를 해가지고 그래도 해드리는 게 이제 도움이 되는 상황이어서. 아파요, 놀라지 마세요. 체크, 체크, 체크 한번 해주세요.
이 시술이 도움이 되는지를 보기 위한 두 가지 목적으로 국소마취제만을 사용하기 때문에 아마 통증 경감 효과가 그렇게 오래 가시진 않을 거고요. 보통 이제 이게 효과가 있어서 오래 가게 하시려면 저희, 저희가 여기다가 신경 파괴술 같은 거를 같이 진행을 하는데 그 부분은 조금 경과를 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잘 감겨져 있죠? 네. 혈압을 못 재는 장기를 담당하는 신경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사-, 경추부 이런 데 시술하고 나서는 뭐 어지럽거나 울렁거리는 것도 있을 수 있고 일시적으로 좀 힘이 빠지거나 뭐 지금처럼 혈압이 좀 낮은 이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안에서도 필요하면은 꼭 이제 생체 징후를 보면서 시술을 시행을 하고 나오셔서도 그 뭐 병실로 가시거나 아니면 귀가하시기 전에 꼭 다-, 다른 이상 증상이 없는지 뭐 다른 문제는 없는지 확인을 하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안고 계세요. 약 마저 들어갑니다. 머리가 저쪽으로 되게 눕혀주세요. 뭐 아이가 안전하게 받기 위해서 안 움직이고 기억도 안 나야 되고요. 그럴 때 이제 전신마취가 성인에서는 필요하지 않은 것들이 아이한테는 필요한 게 많습니다. 작년에도 몇 차례 치료받을 때 그런 이벤트가 있었어가지고 이런 이벤트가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고 한 삼십 퍼센트에서 그래서 언제나 그냥 요 외부 마취할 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요런 조그만 애들이니까요. 이벤트가 많이 생기면 치료 자체가 부담이 되고 꼭 필요한 항암 치료를 받지 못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치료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치료하실 수 있게 저희가 잘 보고 있고 뭐 무슨 이벤트 생기더라도 예정된 치료 마칠 수 있게 하는 게 저희가 이제 도와드리는 역할이죠.
이번에 산부인과에서 수술받기로 하셨는데 평소에 그냥 일상생활 할 때 뭐 이렇게 가슴 불편하거나 어떤 증상 같은 게 있었어요?
네. 네, 가끔 가다가 좀 통증이 있긴 했는데 정말 가끔 가다거든요.
네. 뭐 알레르기 같은 게 있었어요?
환자분들이 이제 여기 오셔서 수술 전에 어떻게 기저질환 관리를 할지, 또 이제 수술 위험도가 얼마나 될지, 그걸 저희가 이제 미리 좀 예상할 수 있으면은 그에 대한 준비를 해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수술 전 평가가 이제 환자의 그 전신마취 받는 환자에서 그 안전을 위해서 되게 중요한 과정입니다. 어제 수술 받으셨잖아요.
네, 네.
예, 어제 수술 끝나고 지금까지 혹시 울렁거리거나 메스꺼운 거 있으셨어요?
그냥 그런 거.
그런 건 없었어요?
네, 네.
예, 요거 보니까 이렇게 버튼 몇 번 누르신 것 같은데 요거 누르면 좀 어때요?
네,
가라앉으세요?
네, 네.
음. 수술 후에 이제 가장 흔한 합병증이 제가 볼 때는 통증이고요. 두 번째가 이제 울렁거림이거든요. 울렁거리거나 토하시고, 그래서 특히나 이제 이런 수술 후 울렁거림의 위험인자가 여자분, 그래서 남자보다 여자분이 훨씬 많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젊으신 분들이 나이 드신 분들보다 훨씬 이제 많이 발생을 해요. 최근에 저희 과의 관심사는 이제 어떻게 마취하는가에 따라서 수술의 환자의 회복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저희의 주된 관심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알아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연구도 진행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환자 수술 후 환자들 회진도 돌면서 환자들 상태를 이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에이치피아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일 분 이내에 저혈압이 생길 가능성을 예측해주는 그런 알고리즘이고요. 패혈증이라던가 사망까지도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예측을 하고 결국에는 환자의 안전에 큰 도움이 되고 그다음에 환자의 예후도 더 좋아질 수 있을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백만 명짜리 중환자실 데이터를 수집할 예정입니다. 그런 데이터를 이용해서 사십 개 이상의 알고리즘들을 개발할 예정이라서 학생들도 힘을 모아서 이렇게 같이 교육도 겸하면서 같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가장 모니터링에 특화되어 있는 과가 사실 마취통증의학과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좀 거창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뭐 전체 인류의 뭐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